사람들은 대체로 자신들의 처지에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자기가 배워왔던 것, 익혀왔던 것, 자기 버릇, 습관, 이런 것이 바탕이 되겠죠. 그리고 특히나 그 사람을 감싸고 있는 정신세계, 독특한 심상의 세계가 있습니다. 그 심상의 세계로 세상을 바라보고 판단합니다. 슬픔이 많은 사람들은 세상을 슬프게 보는 것이고, 기쁨이 많은 사람들은 세상을 또 기쁘게 바라봅니다. 참 안 된 말이지만 어린아이들을 보면 이런 현상이 더 실감나게 나타납니다. 탄광촌에 사는 아이들은 세상을 모두 새까맣게 그립니다. 그들에게는 물도 산도 땅도 사람도 모두 새까맣습니다. 바닷가에 사는 아이들은 사람 옆에 의외의 배와 바다와 섬, 갈매기들을 그립니다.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지요. 일제 치하에서 우리 민족이 그토록 함께 불렀던 노래, 슬프고 애절하고 한이 많은 노래들이었습니다. 문학도 예술도 다 그 시대의 모습을 반영해 줍니다. 성경도 예외는 아닙니다. 성경 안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에집트를 탈출한 뒤에 이스라엘 백성은 많은 고난을 겪어야 했고, 약속의 땅에 정착한 뒤에도 끊임없이 주변의 세력 속에서 고통을 받아왔습니다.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 예루살렘 성이 함락이 되고 나라가 멸망한 뒤로 유배 생활이 시작되면서 엄청난 고난을 뼈저리게 체험하게 됩니다. 바로 그때 그들이 바라보았던 하느님, 자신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것처럼 고통을 받는 하느님의 모습이 오늘 여러분들이 들은 첫 번째 독서에 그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백성 자신들이 고난 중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의 상도 역시 자신들과 같이 고난받는 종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이 들은 첫 번째 독서에서 이사야서의 그 유명한 야훼의 종의 노래가 나옵니다. 하느님께서는 사랑하시는 그 종, 웬일인지 억울하게 당하기만 합니다. 끝내는 반역죄로 몰려서 죄 없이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도대체 이게 뭐냐? 하느님이라는 존재가 사람들에게 사람의 판단에 묶여서 고통받고 사형을 당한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것은 실로 참 속된 말이지만 개죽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운명이라면 전생에 죄가 많았거나 팔자가 사나운 탓이라고 얘기하겠지. 그런데 이것이 신앙 안에서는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참 얄궂게도 사정없이 때리고 찌르는 아픔과 슬픔으로 표현될 때가 많았습니다. 하느님의 특별한 애정이라는 것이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박해의 세상으로 위협당할 때가 많았습니다. 예수님의 생, 성모님의 생을 봐도 그렇고 순교자들이나 성인들의 삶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그분들의 삶에 있어서 고난이라는 것 다 뜻이 있어서 하느님께서 허락하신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점을 오늘 특별히 생각해야 합니다. 이곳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에게도 나름대로 마음 한구석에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을 겁니다. 그 누구에겐가 터놓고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에는 다 뜻이 새겨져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그 뜻이 내 아픔이나 슬픔에 가려져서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답답하고 창피한 그런 현실만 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고 난 뒤에 돌아보면 그때 그것이 하느님의 뜻이었음을 우리는 비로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느님의 뜻은 조금 더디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처지에서도 실망해서는 안 됩니다. 실망한다는 것은 그 뜻을 나에게 허락해 주신 하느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고 하느님께 분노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황금이 불 속에 단련되듯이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은 때리고 찔러서 아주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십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상을 받기 위해서는 그만한 수고와 아픔은 또 감수해야 합니다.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 그에 상응하는 가치가 있다는 것, 우리 인생이, 우리가 살아온 인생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가만히 앉아서 그분의 귀한 사랑을 그저 받아들일 수는 없는 겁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 형제, 예수님께 이인자와 삼인자의 자리를 염치 좋게 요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별 수고도 없이 영광과 명예의 자리를 얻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과연 사람이라면 모름지기 어떤 높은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그에 상응하는 많은 수고와 땀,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모르고 있는 그들에게 이러한 점을 요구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요약해 본다면 이렇습니다. 첫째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봉사하는 꼴찌가 되어야 한다. 이건 마치 어려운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남보다 잠을 적게 자고 또 놀지 않으면서 공부해야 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서 참다운 은혜를 얻고자 한다면 당연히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다가가서 먼저 사람들에게 노력을 보이고 봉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에게 다가오는 고난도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은 신앙 안에서 볼 때 그저 고난으로 끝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그 십자가가 아무리 크다 해도 무겁지 않은 것입니다. 대개 불평과 불만이, 비난이 많은 사람은 사랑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꽤 있지요. 입만 열었다 하면 비난과 욕설, 어떤 특정한 사람에 대한 비방이 나오는 사람, 사랑이 없는 사람이고 사랑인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 속에 미움만이 가득하기 때문에 꼴찌가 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존심이 상해도 크게 상하게 되는 아픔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십자가를 지는 문제와도 상통합니다. 자기에게 십자가가 있다는 것이 보통 창피한 것이 아니지. 하지만 그것을 앞에 내다 놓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간다는 것, 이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꼴찌는 바로 이런 꼴찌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당신 아드님의 고난과 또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영광의 상을 그에게 분명히 주실 것입니다. 그 고난의 자, 내 앞에 놓여져 있는 내가 감당해야 할 삶의 질곡이랄까, 어려움이랄까, 그 고통이라는 것이 고통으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적어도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것이 곧 은혜의 잔으로 바뀐다는 것을 알고 그 자리를 들이켜도 되겠습니다.